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FTB Genesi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인챈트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하면서 마지막에 minigun을 좀 만들어 봤잖아요. 오늘은 이 minigun을 좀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이 아이템 라이프 업그레이드를 좀 제작을 하기 위해서 사과를 만들기 위한 준비를 좀 했었죠. 그래서 사과를 만들기 위해서 자연의 에센스를 얻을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. 그래서 자연의 에센스는 이 정도가 좀 모인 게 있고요. 사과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 필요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만 만들어 주도록 하죠. 자, 그리고 아이템 라이프 업그레이드를 넣어야 되는데 몇 개 정도를 넣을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minigun을 charging station에 넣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넣는 칸을 좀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아이템 라이프 업그레이드를 몇 개까지 넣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. 4개까지 좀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4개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뭐 레인지 업그레이드나 볼륨 업그레이드 이런 것들은 최대치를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오기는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아이템 라이프 업그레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업그레이드 매트릭스랑 사과 그리고 시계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시계는 가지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4개 정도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. 그러면 나머지 재료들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. 자, 사과만 추가로 넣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4개 만들어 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이제 이 minigun 총알들을 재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minigun을 이제 사용할 준비가 거의 다 완료가 된 것 같고요. 여기 안에다가 총알 좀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Shift 우클릭을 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총알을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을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여기다가 총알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지금 3칸 정도가 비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3칸도 마저 총알을 만들어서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다이아몬드로 업그레이드된 총알 같은 경우에는 관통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통이 굳이 필요 없으면은 이 녀석을 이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우선은 총알들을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우선 화약과 compressed iron ingot 그리고 금주개만 있으면은 총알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뭐 이 중 하나는 다이아몬드로 업그레이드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? 그렇게 이용을 해줘도 될 것 같고, 아니면은 이렇게 프리징 업그레이드 해서 얼리는 작업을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일단은 다이아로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이걸 넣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리고 이 총알에 개별적으로 인챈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인챈트를 조금 시켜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총알을 아껴서 쏜다든지 그런 식으로 가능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좀 집어 넣어주게 되면은 영혼귀석과 내구성이라고 되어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겠죠. 뭐 이런 것들을 하나씩 좀 붙여보도록 할까요? 우선 가지고 있는 청금석을 조금 넣어주도록 하고요. 여기다가 영혼귀석과 내구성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들도 좀 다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내구성이 최대인가요? 뭐 자석 붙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자, 그럼 미니건에도 좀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 말고 다른 게 나오면 한번 붙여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다이아몬드 곡괭이 올려줘 보도록 하고요. 다이아몬드 도끼도 올려줘 보도록 합시다. 뭐 그렇게 좋아 보이는 녀석들이 나오지는 않는군요. 자, 그러면은 대충 일자리로 좀 빼버리도록 하고요. 뭐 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총알들에다가 전부 다 마법 부여를 좀 했고요. 이 녀석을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데미지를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죠. 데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가지고 몬스터를 몇 마리 잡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밖으로 조금 나왔고요. 몬스터들이 좀 있기 때문에 잡아봅시다. 일단은 기본 총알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약해 보이기는 하네요. 되게 시끄럽기도 하고 약하기도 해서 살짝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일단은 요걸로 좀 바꿔보도록 할까요? 그리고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잘 맞지도 않을 뿐더러 잘 죽지도 않네요. 좋습니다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미니건을 좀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했고요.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은 그것도 적용을 좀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이템 라이프 업그레이드를 해서인진 몰라도 총알이 굉장히 좀 잘 차는 것 같죠. 그리고 전부 다 내구성 3 업그레이드를 해놨기 때문에 총알이 그렇게 빠르게 닳지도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. 자, 그러면은 경험치를 조금 얻었고요. 경험치 병도 나온 게 있기 때문에 저거 정도는 조금 회수를 하고 돌아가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미니건 테스트는 좀 끝났고요. 그러면은 제가 저번에 업그레이드를 했던 이 pneumatic jackhammer 테스트를 좀 하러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지옥에 좀 가는 게 좋겠죠. 이거 지옥으로 좀 바꿔주도록 할 텐데 매번 지옥을 가기 위해서 이걸 바꾸기는 조금 귀찮기 때문에 예전에 얻었던 이 전송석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지옥에다가 좀 설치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일단 지옥을 열어주도록 하고요. 지옥에 가서 전송석을 설치를 해주면 되겠죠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에다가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.
요거는 베이스라고 입력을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그리고 완료를 눌러주게 되면은 베이스 전송석이 설치가 완료가 됐을 거고요. 이 녀석은 지옥에다가 하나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지옥으로 이동을 해서 설치를 해주도록 하죠. 그러면은 더 이상 이 베이스는 블레이즈 막대기가 필요하지 않는 이상 안 열어도 될 것 같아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지옥에 도착을 좀 했고요. 어디다가 설치를 하면 좋을지는 좀 확인을 해보자면 대충 여기 조금 넓게 만들어서 이쪽 부분에다가 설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전송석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. 마찬가지로 지옥이라고 입력을 해주고 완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건 지옥으로 연결이 됐고요. 이제 베이스로 돌아가고 싶으면은 이 녀석을 우클릭해서 돌아가도 되고, 아니면 저는 홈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돌아가도 되죠. 자, 그러면 이 행운 pneumatic jackhammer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해서 Inferium Essence를 좀 구하러 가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Inferium Essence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좌표로 이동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보면은 Y15쯤에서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러면 Y15에서 제가 얻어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Y15 쪽에서 계속 작업을 해주는 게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 Y15까지 좀 내려왔고요. 그러면은 여기서 광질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, 우선은 Inferium Essence가 나오면 한번 채집을 해가지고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jackhammer로 3 곱하기 3 사이즈로 동굴을 이렇게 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Inferium Essence나 뭐 Nether 금광석들을 얻을 수가 있겠죠. 이런 것들을 이렇게 채집을 해보게 되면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는 파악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뭐 일단은 방금 조금 캔 거에서는 그렇게 많이 나온 것 같지는 않지만, 우선은 여기 부분 전부 다 돌아다니면서 제가 이렇게 겉에 드러난 녀석들은 전부 채집을 해가지고 얼마나 모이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통로에 있는 것들만 좀 채집을 했는데, 우선은 Inferium Essence는 그래도 꽤 사용할 만큼은 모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Dimensional Shard랑 뭐 Nether 석영도 꽤 잘 모이는 걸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금도 이 정도면 좀 준수하게 모인 것 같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일단은 광질을 조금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뭐 여기서 광질을 조금 더 하고 넘어가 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 jackhammer 공기압이 다 떨어질 때까지는 광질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광질을 좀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Inferium Essence를 789개 정도 좀 구할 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Dimensional Shard는 752개, 그리고 번영의 파편 같은 경우에는 630개 정도 구할 수가 있었네요. 뭐 조금 광질을 한 것 치고는 굉장히 뭐 효율이 좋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jackhammer는 뭐 이 정도 공기압이 남은 걸 좀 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아쉽게도 미니건을 사용할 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Inferium Essence를 이용해서 앞으로 더 다양한 씨앗을 좀 만들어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씨앗들을 좀 제작을 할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 볼 수는 있겠죠. 일단 철도 꽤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철 씨앗 정도는 또 만들어서 이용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서 철 씨앗을 만드는 법을 확인을 좀 해보면 뭐 Tertium 에센스 정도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정도는 손쉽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이번 시간 마지막으로 이 철씨앗 정도 조금 제작을 해서 한번 집어넣어 놓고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필요한 Tertium 에센스를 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우선은 이 Prudentium 에센스부터 만들어 줘야겠죠. 이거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뭐 한 세트 정도 간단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Tertium 에센스로 바꿔보도록 할까요? 자, Prudentium 에센스를 Tertium 에센스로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이제 필요한 것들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나머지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번영 씨앗이 필요할 거고요. 밀 씨앗도 있어야겠죠. 그 다음에 철주괴가 조금 필요할 거니까 철주괴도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. 4개 정도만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일단은 물을 여기다가 좀 넣어 주도록 하고요. 터튬을 4개, 그리고 번영 씨앗과 철주괴, 밀씨앗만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것도 퀘스트 보상으로 수프레미엄 경작지를 줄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받아주도록 할 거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저쪽 부분에다가 연결을 좀 시켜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저쪽으로 넘어가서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이쪽에도 이제 전력을 좀 공급을 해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잖아요. 이거는 copper wire 만들어 놨던 게 있을 거니까 이걸 가져다가 연결을 시켜주면 될 것 같고요. 전력을 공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녀석을 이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. 뭐 2개 정도 다 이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쪽 원예기에다가 수프레미엄 경작지 놓고요. 그 다음에 철씨앗을 넣어서 작동할 수 있도록 좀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철도 철의 에센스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
자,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이 미니건의 업그레이드들을 좀 넣어봤고요. 그 다음에 총알도 좀 만들어서 집어 넣어봤습니다. 일단 아이템 라이프 업그레이드를 좀 집어 넣었더니 총알을 꽤 많이 사용을 해도 잘 유지할 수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이 pneumatic jackhammer에 행운이 발린 이 녀석도 사용을 해봤더니 꽤 효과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